오늘은 CT2000 회의 테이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회의 테이블 소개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CT 이천 회의 테이블입니다. 경남 양산시 주남산업단지에서 이천사백 회의테이블 두 개와 의자 여섯 개를 납품받았습니다. 이 테이블은 모던하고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구조적 안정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. 제품 특징. CT 이천 테이블은 회의의 규모와 목적에 따른 다양한 회의실 연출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시스템입니다. 자바라형 덕트는 삼 구 일 랜, 이 유에스비, 일 에이치디엠아이 사용이 가능하며 실버와 화이트 두 가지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CT 이천 테이블은 연결용 상판과 테이블을 연결시키는 데 사용되는 견고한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브라켓이 제공됩니다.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였으며 재활용 및 폐기를 위한 재료의 분리가 용이하도록 구조 설계되었습니다. 제품 종류와 크기. 회의 테이블은 일반형과 덕트형이 있습니다. 크기는 천팔백, 이천백, 이천사백, 삼천육백, 사천팔백로 다양하게 제작이 가능합니다. 주문 및 설치 정보. 주문 제작 제품이므로 설치까지 칠 일에서 십사 일이 소요됩니다. 색상은 노체 색상과 화이트 색상으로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됩니다. 문의 및 구매. 이 제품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네오 사무용 가구로 문의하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